추석 전날부터 주방은 전쟁터 같았습니다. 저는 밤새워 차례상을 준비하고 있었죠. 창밖에서는 맑은 햇살이 비추는데 제 마음속은 먹구름이 잔뜩 낀 것처럼 불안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식탁에 앉아 과일을 깎으며 저에게 연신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얘야, 송편을 그렇게 빚으면 모양이 이게 뭐니? 속은 더 채워야지. 우리 집안 송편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란다. 시누이는 옆에서 시어머니의 말에 거들어 저를 비난했습니다. 엄마 말이 맞네. 언니는 시집 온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런 거 하나 제대로 못해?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들의 험담을 묵묵히 들었습니다. 시아버님께서는 거실 소파에 앉아 조용히 티비를 보고 계셨죠. 그때 거실에서 누군가 싸늘하게 나에게 소리쳤습니다. 여보, 나 할 말 있어. 당신이랑 나 이제 그만 헤어지자. 남편 김영철이었습니다. 그는 제게 이혼 서류를 내밀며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죠. 왜 이렇게 살아? 정말 지겹다. 저는 너무나도 허탈했습니다. 이십 년 전 시아버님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을 때 시누이와 남편은 저마다 바쁘다는 핑계로 병수발을 회피했죠. 그때 홀로 시부모님을 모시겠다고 나선 것은 저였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소리쳤습니다. 지금까지 당신 뒷바라지하며 이 집안에 바친 내 청춘은 대체 뭔데? 나한테 돌아온 게 고작 이거야? 남편은 저를 한심하다는 듯 쳐다보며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어른들과 식구들 앞에서 싸우지 말라며 저를 핀잔 주셨고요. 아이고, 내 팔자야. 추석에 이게 무슨 망신이니? 며느리라는 애가 어쩜 그래? 시누이는 아버지, 어머니를 잘 모시겠다더니 이제 와서 이러냐고 따졌습니다. 남편은 식구들 앞에서 창피하니 그러지 말라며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다고 조금은 미안한 듯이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은 얼어붙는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너 같은 여자가 어디서 감히 그런 말을 해? 정말 네가 싫어졌다고. 그들의 모욕과 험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 마침 시끄러운 소리에 놀란 시아버님이 숨막히는 소리를 내며 쓰러지셨습니다. 일일구에 전화를 걸고 달려가 보니 시아버님은 이미 의식이 없으셨죠. 저는 그동안 모셔온 경험 덕분에 침착하게 응급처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와 남편 시누이는 저를 돕기는커녕 제게 소리쳤습니다. 넌 이 와중에도 연기하는 거니? 빨리 일어나라고. 꼴도 보기 싫어. 시아버님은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 내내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슬퍼하는 저를 보며 속닥거렸습니다. 가식 떠는 것 좀 봐. 아버지 돌아가시자마자 유산 노리는 거 아니야? 그들의 말은 비수가 되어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시누이와 남편은 유언장을 찾기 위해 온 집안을 뒤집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참담한 마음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사실 할 말이 있습니다. 저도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시아버님은 저에게 몰래 진짜 유언장을 맡기셨거든요. 시아버지의 유언장이 모두 모인 가족 앞에서 공개되는 순간 남편과 시누이는 얼굴이 굳어버렸습니다. 제가 숨겨왔던 진짜 유언장을 꺼내자 시어머니는 소리치며 유언장을 찢으려고 했습니다. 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 그건 가짜야. 다 집어치워. 시누이 역시 눈을 부라리며 제게 달려들었습니다. 언니 미쳤어? 그런 걸 어디서 주워와서 사기를 치는 거야? 저는 그들의 행동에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고 냉정한 목소리로 말했죠. 어머니, 그리고 당신. 아버지의 진짜 유언장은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엔 또 하나의 비밀이 담겨 있죠. 제가 손가락으로 유언장의 한 구절을 가리키자 남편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거기엔 가족들이 알지 못했던 삼십억 원의 현금과 폐물들의 은행 보관함 비밀번호를 며느라기에게만 전해줬다고 적혀 있었죠. 시아버지는 제가 이십 년 동안 헌신한 것을 아셨고 저를 믿고 모든 것을 맡기셨던 겁니다. 그 삼십억은 시어머니도 모르는 곳에 숨겨뒀습니다. 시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 제게 직접 유언장을 건네며 며느라가야 너만 믿는다. 이 돈은 우리 가문을 살릴 마지막 희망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충격에 빠져 입을 다물지 못했고 남편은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내가 정말 잘못했다 여보, 제발. 저는 그들의 사과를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늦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 시누이는 결국 법적 판결을 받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재산을 잃고 길거리로 내몰렸고 그들의 악행은 온 세상에 알려졌죠. 저는 이백억 원의 유산을 사회에 환원하는 방법을 잘 아는 변호사와 상의했어요. 남은 삼십억 원으로 두 딸을 해외로 유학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를 믿고 도와주셨던 시아버님을 기리기 위해 그분의 이름을 딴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참된 삶은 돈보다 소중한 가치가 많다는 것을 깨달은 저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추석날 제게 찾아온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결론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